인천 아파트값 상승률이 여전히 매섭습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와 금리 인상 등 경고에도 불구하고 수도권 아파트값은 연일 치솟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미친 집값이고 누군가에게는 또 다른 미친 집값인데요. 인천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영 점 사일 퍼센트 오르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연수구와 서구 등 교통호재가 있거나 역세권 단지 위주로 아파트값 상승을 주도했는데요. 특히 인천 아파트값은 올해 들어 십오 점 육육 퍼센트 올라 수도권 평균 상승률 십일 퍼센트보다도 높은 수준임은 물론 국내 광역시도 십칠 개 가운데에서도 상승률이 가장 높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상승률 육 점 육사 퍼센트 대비 무려 두 배나 높은 수치입니다. 청라 국제도시 등 인천 서구의 대기업 입주가 이어지며 서구 부동산 시장이 뜨거운데요. 현대모비스와 엘지 등 대기업도 인천 서구에 둥지를 틀면서 기대감이 큽니다. 가격 상승세가 가팔라지며 팔십사 제곱미터 실거래 가격이 십억 원을 돌파한 단지가 속출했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청라지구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달 칠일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지난달 실거래가가 십억 팔천오백만 원이었던 것을 고려하면 한 달 만에 이억 원 이상 값이 급등한 셈입니다. 검단 신도시 역시 아직 십억 원 선에는 못 미치지만 시세가 분양가 대비 두 배 가까이 치솟으며 신고가 행진이 이어지는 추세입니다. 또 인천발 케이티엑스의 출발지인 수인선 송도역 일대는 복합환승센터가 조성되고 미추홀구, 부평구 등 구도심에서는 정비사업들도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어 주목됩니다. 다만 매수 심리는 다소 주춤합니다. 집값 급등에 따른 피로감에 매수 심리가 다소 누그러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아파트값은 여전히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앞으로의 집값 움직임의 분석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인천 집값 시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